다시 칠십이 쪽의 육 번 첫 문장부터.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할 때 your eyes are open, 여러분의 눈은 열리고 you, 여러분들은 effortlessly, 별다른 노력 없이 understand, 이해합니다. Most of the information, 대부분의 정보를 이해합니다. Going into them, 그것들로 오는, 이때 them은 앞에 있는 eyes죠. 여러분의 눈으로 들어오는 정보들을 이해합니다. 그죠? 눈 뜨면서 아, 여기가 내 방이구나부터 시작해서 이제 막 시작하죠. It feels like the simplest thing in the world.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처럼 느껴집니다. But 하지만 하지만 자, 여기서 그래서 소재는 뭘로 가면 좋냐? 그러면 여러분의 눈이에요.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것들 정도로 가시면 되겠죠. 하지만 like the song MMMBop by Hanson, 이 핸슨의 MMMBop이라는 노래와 같이 the apparent simplicity, 그 분명한 단순성은 is an illusion, 착각입니다. 여러분들 눈 뜨고 눈에 보이는 이런 단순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는 것들 착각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Human vision system, 인간의 시각 체계는 is really complex, 정말로 복잡합니다. It just doesn't feel complicated. 그것이 복잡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Because 왜냐? Our conscious mind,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 are spared 되어졌기 때문이죠. 자, 우리 spare라는 말은 뭐냐? 예, spare. 스페어 예전에 했을 텐데, spare. 스페어란 단어.
남은 거 아닌가?
어, 남은 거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버지들 차량이 무슨 타이어?
스페어.
스페어 타이어 있을 거예요. 펑크 났을 때 쓰려고 하는. 그래서 얘는 무슨 뜻이냐? 어, 시옷을 써야 되는데. 수고를 줄여주다예요. 네, 수고를 덜어주, 덜어주다. 네. <clears throat> 스페어. 어. 그래서 이제 여, 우리의 정신적인 마, 아, 뭡니까? 정신적인 마음이 수고가 덜어졌기 때문인 거죠. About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해서요. 근데 단 except the final product. 그 최종적인 예, 제품이란 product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여기서 product 하나만 잠깐만 살펴보고 갈게요. 음, 그냥 최종적인 결과물입니다. 예, 최종적인 결과물을 제외한 예, 다른 모든 것에 수고가 줄어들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복잡하다고 느끼지 않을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clears throat> 음, It's kind of like buying a jar of peanut butter. 그것은 예, 일종의 뭐와 같냐? 그냥 땅콩 버터 한 병 잼, 예, 땅콩 버터 잼 한 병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It feels simple. 이것은 매우 단순하게 느끼죠, 느껴지죠. 하지만 that's because, 그 이유는 you don't have to think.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About growing peanuts, harvest, uh, harvesting them, shipping them to processing plant. 뭐 이 땅콩을 재배하고 땅콩을 수확하고 그 땅콩을 shipping한다라는 것은 보내는 거죠. 어디로? Processing plant. 여기서 plant는 뭐예요? 공장이죠. 가공 처리 공장으로 보내고 그리고 turning them into peanut butter. 그것들을 이제 예, peanut butter로, 땅콩 버터로 바꾸는 거죠. turn은 여기서 바꿔놓는 것. 또, 또 manufacture plastic container. 예, 이 플라스틱 컨테이너의 제조, 그리고 또 printing of label, 이제 그 라벨 printing 하는 거, 라벨 붙이는 거, 그리고 shipping, 그리고 또 보내는 거, 가게로 보내지는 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순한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아, 좀 더 글을 읽고 가도, 가도 돼요. 네, 한 문장 더 봐도 돼요. Your interference, 여러분들의 간섭은 only needs to be a store and some money. 그냥 단순히 그냥 가게나 돈이, 어, 돈이 될 필요가 있다. 예. 여러분들이 간섭하게 되는 것은 그냥 상점이랑 돈 요것뿐입니다. Similarly, 유사하게도 여러분의 의식적인 마음은 풍요로운 해석을 즐, 어, 누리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눈앞에 있는, 그러니까 땅콩, 예, 땅콩 버터 잼을 하나 딱 여러분 앞에 눈에 있으면 여러분은 그 눈앞에 있는 것만 본다라는 거죠. 이 땅콩 버터 잼이 나한테 오기까지의 뭐는 과정은, 과정은 생각하지 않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거 그거에 대해서만 그냥 받아들이고 파악하기 때문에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처리 과정 같은 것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 그냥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단순하게 받아들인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육 번 누가 질문했죠?
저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아 그러면 어떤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생- 어, 관심을 갖지 않고 해요.
이 번.
이 번. 그렇죠. How it was generated. 이것이 어떻게 생성되어지는지. 그 생성되는 방법 과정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보죠. 세 개 할 수 있겠는데.
어허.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 뒤, 아, 이것도 이제 this phenomenon, 이러한 현상, of people something 다 ing 붙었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뭐 of 전치사니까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사람들이 빈칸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phenomenon, 현상은 네, 뭐보다? They actually do. 그들이 실제로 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라는 이러한 현상은 has come to be known. 알려지게 됩니다. 뭐라고 알려지냐? As the illusion. 착각이라고 알려지는 거죠. Of explanatory depth. 그 설명의 깊이에 대한 착각을, 어, 착각이라고 알려지게 됩니다. 뭘까요? 음, 자, 한번 가볼까? 아, 자, 가봅시다. Do you understand? 왜?
아니, 학교에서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어요.
학교에서는 어디까지 했는데?
학교 뒤에서부터 오고 있어요.
뒤에서부터 하고 있다고?
네. 저희 쌤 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반 나눠서 한 분은 앞에서 하고 한 분은 뒤에서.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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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전체로 따지면 우리가 더 많이 했어요.
음흠.
자, <clears throat>
근데 다, 다 안 해주세요.
오, 다 했는데?
뭘 다 안 해도 돼.
짝수강은 짝수 번호만 하고 홀수강은 홀수 번호만 해서
맞아요.
아, 그럼 거기서만 문제를 출제하는 거야?
뭐 일 강이면 뭐 일, 사, 칠 아니, 그냥 다
아니, 아, 그냥, 그냥 근데 거기서 무작위 또 다 합쳐갖고 낸다고?
그건 아니에요.
아,
배려가 없네. 학생에 대한 배려가.
시간이 없대요.
뭘 시간이 없어. 수업 준비를 안 하시는 거지. <laughs> 씨. 잠을 줄여서 해야 될 거 아니야, 나처럼. 어? 나처럼 잠을 줄여서 해야지. 씨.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궁금한 거는 따로 찾아오래요. 안 하는 문제들이면.
자, 어쨌든 갑시다. 이거 별로 안 어려운 질문, 질문이에요. 이거 별로 안 어려운 질문입니다. 어, 수능 특강을 푸는 제 최적의 시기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입니다. 네, 바뀌었어요.
예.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 한 잔 때리고 바로 수능 특강. 나 이거 열두 문제 푸는데 분석까지 다 마치는데 한 시간 조금 걸렸어요.
와,
네.
와, 빠르다.
어, 나도 그 정도 걸리면 매일
어.
열정하는 건.
하겠다.
어? 아, 나도 그때가 처음이었어.
나도 그 정도 걸리면,
그때가 눈 뜨고 커피 한 잔 때리고 바로 풀었을 때였거든. 공복으로. 겁내 잘 풀리는 거야.
와.
나 한번 해봐야겠다.
이제 내가 이제 딱 최적의 시간 찾으니까 난 그 시간에밖에 이제 수능 특강 못 풀겠어. 어, 진짜 집, 집중 개 잘 돼 진짜. 어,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커피 한 잔 딱 때리고 바로 책상에서 이제 수능 특강 풀기.
어,
겁내 빨리 풀려. 자, 갈게요. Do you understand? 여러분은 이해하시나요? How a zipper works. 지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How about a flush toilet? Toilet은 여기서 변기죠. Flush toilet 하면 뭐냐면 수세식 변기입니다. 수세식 변기에 대해서는요. 즉 수세식 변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작동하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해하시나요? These objects, 이러한 물건들은 seem 보입니다. 이 형식이죠. Seem은 basic enough, 충분히 단순해 보입니다. 기부, 어, 기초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enough는 부사죠. 네. Knowing how they work isn't exactly rocket science. 그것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안다는 것은, 여기서 그것들은 지퍼라든지 수세식 변기를 얘기하는 거죠. 얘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은 정확히는 로켓 과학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켓을 다루는 이러한 복잡한 과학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But 하지만 people 사람들은 drastically 급격하게 overestimate 어, 과대평가합니다. Their understanding 그들의 이해를 과대평가해요. Of how these items function 이러한 단순한 물건들이 어떻게 기능하는지에 대한 그들의 이해를 과대평가합니다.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리온 로젠비트라는 사람과 프랭크 케일이라는 사람이 asked people to rate, ask 요청하다죠. 여기서 목적어 to부정사가니까 사람들에게 rate 좀 측정해보라고, 비율을 내보 어, 어, 비율을 매겨보라고 요청했습니다. From one to seven, 일에서 한 칠 정도의 수준으로 말이죠. How well they understood, 그들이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요. The workings of such objects, 그러한 물체에 대한, 이때 working은 뭐냐면 작동, 작동 원리라는 의미로 사용됐어요. 그러한 물체의 작동 원리를 그들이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일에서 칠까지의 비율을 한번 어, 매, 어, 내려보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They then asked participants, 그리고 나서 그들은 또 요청했어요. 참가자들에게 to actually explain, 실제로 한번 설명을 해보라고 요청을 합니다. In detail, 세세하게 말이죠. How the object worked, 그 물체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세세히 설명해보라고 참가자들에게 요청합니다. 대충 감 오셨나요? 지금 이 실험 내용? 예, 그러니까 어떤 물체에 대해서 예, 딱 보여준 다음에 자, 얘네 어떻게 어, 설명 어, 작동하는지 아세요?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다 지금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첫 번째는 뭐예요? 이해하냐고 물어보는 거죠. 얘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러니까 어, 저 잘 알죠. 이거 이렇게 되니까 어, 이해하는 자기 이해의 관점 이렇게 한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걸 이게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한번 풀어서 여러분이 직접 설명을 해보라고 이제 시킨 겁니다. 됐죠? 자, 그러니까 이제 무슨 결과가 일어났냐? 네. Many, 대다수의 사람들이 were simply unable to do so. 그렇게 하질 못했어요. 뭐 하지 못했어요? 설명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실제로 아는 것과 그 아는 것을 설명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차이가 보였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이 글 내용은. 계속 갑니다. So, 그래서 when asked to revisit the question, 자, 여기서 revisit은 재방문이 아니고요. 예, 그 문제에 대해서 다시 revisit, 논의하다란, revisit 여기서 다, 다시 논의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다시 한번 논의해보라고 요청을 받았을 때 of how well they understood, 그들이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논의해보라고 이제 요청을 받았을 때 어, subject. 여기서 subject 피실험자죠. 예, 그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 이 피실험자들 뭐 했냐? Drastically, 급격하게 lowered, 낮췄습니다. Their ratings. 그들의 평점 낮췄습니다. 이제. 예. 한번 설명해봐요 하니까 우물쭈물 됐겠죠? 그러니까 음, 다시 한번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예, 평가해 보시죠. 낮게 이제 평가를 내린 거죠. 그래서 psychologist, 심리학자 레베카 로손이라는 사람이 performed a similar experiment, 비슷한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Where 이하의 실험이죠. Students were asked to explain. 학생들에게 예, 뭔가 학생들이 요구 받은, 받은 실험이에요. 뭐 하라고? To explain. 설명해 보라고. By sketching out the mechanism. 그 작동 방식을 sketching out. 예, 그려내면서 말이죠. How a bicycle works. 자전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그 작동 방식을 그려내면서 설명해 보라고 학생들이 요청을 받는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Most people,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했냐? Were unable to complete the task. 그 일을 끝낼 수가 없었어요. Even though, 비록 어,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내가 왜 갑자기 하나 The result was striking 왜 안 했냐 나는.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 할 수가 없었어요. Complete the task. 그 일, 그 작업을 끝마칠 수가 없었습니다. Even though, 비록 a bicycle, 자전거는 is such a familiar object. 그렇게 친숙한 물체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In our daily lives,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래서 this phenomenon, 이러한 사, 이러한 현상, 사람들이 그들이 실제로 뭐 하는 것보다 뭐 하는 이러한 현상은, 자, 골라야겠죠. 이 칠 번 누가 틀렸죠? 칠 번?
자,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예. 일 번 Believing they make less errors. 그들이 실수를 예, 적게 한다라고 믿는 사람들. 자, 이 번 Judging they have more wealth. 그들이 더 많은 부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는 사람들. 삼 번 Thinking they know much more. 그들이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사 번 Assuming their in-groups have greater importance. 그들의 내 집단이 더 큰 중요성을 갖는다고 가정하는 사람들. 오 번 Supposing their beliefs determine their action less. 그들의 믿음이 그들의 행동에, 잠깐만, 이때 less만 잠깐만 확인할게요. 아우씨, 애매하다. 자, <clears throat> 그들의 믿음이 자신의 행동을 덜 결정한다고 가정하는 사람들.
삼 번?
삼 번이죠. 그들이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네. 그래서 그들이 실제로 생, <clears throat> 아는 것보다 이때 do는 know예요. know. 이때 do는 네, know much more입니다. 그들이 실제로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는 것보다 네, 그들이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러한 현상이 has to be known, 알려진 거죠. 뭐라고? 설명의 깊이에 대한 착각이라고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죠. 자, 팔 번 갑시다. 이 간당간당한 팔 분. 아씨, 어떡하지? 해봅시다.
못해요.
뭐요?
못해요.
왜 못해요? 하면 되지.
팔 분을 약간 넘기면 되지.
아, 안 돼.
예.
에이.
아, 아니야. 이것도 별로 안 어려워. 야, 금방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they become passive. 그들은 수동적이게 됩니다. Thinking that, that 이하라고 생각하면서 it to 가주어 진주어. Try to analyze any one thing. 한 가지를 분석하는 것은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왜냐? 이걸 찾아야 됩니다. 한 가지를 분석한 것이 왜 쓰잘데기 없냐? 자, 텔레비전은 may be altering the brain. 두뇌를 바꿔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의 방식으로. Push some children into a condition of a learning disability. 전 격하게 공감하죠. 아이들을 몰아붙이는 거예요. Into a condition, 상태, 상황으로. 어떤 상황? Learning disability니까 학습장애죠. 학습장애의 상황으로 애들을 몰아붙이는 방식으로 두뇌를 바꿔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제롬 엘 싱어라고 하는 이 사람이 points out, 지적합니다. 사람이 나와서 points out, 지적해요. The T V set, 티비 수상기, 그리고 particularly 특히나 commercial television, 이러한 상업용 티비 with its clever use of constantly changing short sequences. 아, 끊임없이 바꾸는 예, 영리한 사용이에요. 예, 그럼 뭘 바꾸냐? 이때 sequence는 순서가 아니고 장면입니다. 예, 짧은 순서를 바꾼다, 짧은 장면들을 끊임없이 바꿔놓는 이런 영리한 사용을 하는 상업용 <clears throat> 티비, 이 티비 수상기는 holds our attention, 우리의 주의 집중을 뭐한다? 잡아놓는다예요. 주의를, 예, 주의를 잡아놓습니다. By a constant sensory bombardment, 끊임없는 감각의 폭격과 함께 말이죠. That 이하의 폭격이죠. bombard는 폭탄이잖아요. Maximize, 극대화시키는 뭐를? Orienting responses. 오리, orient라는 말이 사실은 동향을, 동향이래. 동양이죠. 동양. 동양 서양의 동양을 의미하죠. 그래서 orient 동사는 뜻이, 뜻은 뭐냐면은 해는 다 동쪽에서 뜨고 모든 것의 시작은 다 동쪽이거든요. 우리가 나아가야 할 곳. 그래서 지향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orienting responses 하면 뭐냐? 지향 반응이에요. 지향 반응을 극대화시키는 감각의 폭격에 의해서 우리의 주의를 잡아끕니다. 잡아둡니다. 티비 수상기는. Producers of children's shows. 아이들의 쇼의 프로듀서들은 are especially fond of, 특히나 be fond of예요. 뭐뭐에 푹 빠져있다, 좋아하다 이 뜻이죠. 특히나 좋아해요. Using, 사용하는 것을. Perceptual tricks, 인식의 속임수를 사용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좋아합니다. 뭐 하려고? To get children's attention, 아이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예요. This jerking children's attention, 밑에 나왔죠. Jerk around, 뭐뭘 뒤흔들다. 그래서 attention around까지 가야 됩니다. 이러한 아이들의 주의 집중을 뒤흔들어 놓는 것은 can lead to, 이어질 수 있죠. A shortening of children's attention spans. 아이들의 주의 집중 시간의 shortening, 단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들이 주의, 어, 주의 집중을 못하는 거예요. 티비 보면은. It is hard for people to concentrate on one thing. Effort 죠? 사람들이 한 가지에만 집중하는 것은 힘듭니다. When they are having their attention pulled away. 그들이 어, 그들의 주의를 예, 끌려가게 했을 때 말이죠. 이때 attention 목적어고요. pulled가 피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have 사역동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들의 그들의 주의를 끌려지게 되게 했을 때, 주의를 딴 데로 쏠리게 했을 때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하는 것은 힘듭니다. 뭐에 의해 근데 주의가 이렇게 이끌려 어, 휩쓸려지냐? By an even more interesting or novel thing입니다. 훨씬 더 흥미롭거나 새로운 것에 의해서 말이죠. Eventually, 결국 children, 아이들은 give in to the demanding for attention. 주의 집중에 대한 요구에 give in to 하면은 포기하다예요. 굴복하다입니다. 주의 집중에 대한 요구에 굴복하게 되고 and go with the flow. 그 흐름에 따르게 됩니다. They become passive. 그들은 수동적이게 됩니다. that 이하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쓸모없다고 생각하면서. 왜냐? 이거죠. 자, 왜 그러냐? 지금 이 이야기는 아이들의 주의 집중에 관한 내용이고요. 아이들의 주의 집중이 길지가 않아요. 주의 집중 시간이 길지 않아요. 뭐 때문에? 티비 때문에 그래요. 티비 때문에. 티비가 어떤 속성을 갖고 있으니까. 티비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티비 수상기는 짧은 장면을 끊임없이 바꾸는 영리한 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티비는 한 가지 장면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짧은 장면들이 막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에만 집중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얘기하는 거죠. 자, 좀 빨리 가긴 했는데. 자, 이거 누가 틀렸죠? 팔 번?
자,
오케이, 팔 번 정답.
어, 사 번?
사 번?
아니,
아니야. 무언가를 완전히 이해하는데, 예, several relevant example. 몇몇 사례가 필요하다? 몇 가지 사례가 필요한 거 아닌데?
음,
우리는 한 가지에 집중을 못 하는데 그 이유는 티비는 한 가지가 아니라 짧은 여러 가지를 계속 보여주니까 애들이 거기에 익숙해져서 한 가지에 집중을 못 하게 된다는 내용이에요.
음,
해석해 볼까요? 자, 첫 번째. The first attempt more often than not leads to failure. 첫 번째 시도가 종종 실패로 이어집니다. 이 번. Another thing will come along. 또 다른 게 등장하고 replace the first, uh, replace the first thing. 첫 번째 것을 대체합니다. 삼 번. They have all available information <clears throat> about it at their fingertips. 그래서 이제 fingertip은 우리가 이제 그 뭡니까? fingertip은 그 손끝이죠. 예. 여기 뭐라고 했냐? 예. 그것에 대한 모든 이용 가능한 정보를 갖는다. 예, about it at their fingertips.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그 어떤 것이든 어, 아, 그것에 대한 모든 이용 가능한 정보를 즉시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사 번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것을 완전히 이해하는데 몇몇 사례가 필요하다. 오 번 멀티태스킹, 다중작업이죠. 다중작업은 involves 수반한다. Engaging in more, more than one thing. 한 가지, 예, 한 가지 이상의 것을, 예, 뭡니까? 동시에 하는 것을 수반한다.
이 번?
이 번이죠. 또 다른 게 첫 번째 것을 대체하니까 한 가지에 집중을 못하는 거죠. 어우.
그,
주말에는 한번 우리 십이 강까지 한번 끝내보고 가능하다면 십삼 강도 한번 건드려 봅시다.
어, no.
자, 고생했습니다.